안녕하세요. 핸나의 소주집의 핸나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교환 했을 때 받은 포장 디아이와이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이런 핑크핑크 수봉 꾸미기 디아이와이입니다. 그러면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고싱! 네, 안에는 이렇게 wrapping지하고 이렇게 부자재, 마테컷이 들어있고 붕어빵 봉투로 접어보도록 할게요.
이거 한번
네, 이렇게 붕어빵 봉투 완료되었고 이제 음, 인스들을 붙여볼까요? 그 전에 여기 쪽지가 있어가지고 교환 영상 올렸을 때도 쪽지를 한번 확인했었긴 했는데 그래도 한번 더 봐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설명 원하는 대로 붙여주세요. 이렇게 귀여운 쪽지가 있습니다. 일단 이 도일리 페이퍼를 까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안에는 도일리 페이퍼 네 장이 들어있는데 어, 이거를 어떻게 다 활용할지는 아직 고민을 못 해봤습니다. 네, 도일리 페이퍼는 이렇게 구성을 할 생각이고 이렇게 인스들이랑 마테컷이 있어요. 네, 인스가 그렇게 주요 인스가 될 만한 게 없어가지고 잘 꾸밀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도일리 페이퍼 붙여줬고
일단 이 인스를 붙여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붙일까? 이렇게 붙여주고 그 다음에 이거를 붙여줄게요. 이거 인스를 잘 못 뜯어요, 잉컷을. 이렇게 옆에다가 붙이고 음, 이거 치마 붙이도록 할게요. 아, 이거 어떻게 잘 떼지? 잘 떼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 이거 이렇게 놓으면 돼. 이거는 여기다가 어떻게 붙일까? 어디다 붙일까? 약간 옷가게처럼 하면 될 것 같아요, 이건. 다음에 이거. 그리고 이거는 음, 이렇게 붙이고 그다음에 이 왕관 이렇게. 그 다음에 이런 향수를 붙여줄게요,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빈틈없이 꽉꽉 채웠고, 여기는 이제 이 폴라인스는 그, 그게 따로 없어가지고 붙이지를 못할 것 같은. 폴라인스는 제가 다른 거에다가 더 예쁘게 꾸며보도록 할게요. 지금 폴라인스가 따로 없어가지고 여기 구성품에 이거는 어디다 붙일까요? 여기다? 여기다? 이렇게 붙여줄게요. 그 다음에 이런 진주, 마지막 진주. 음, 음, 일단 지금 이제 다 마무리가 되었는데 이 마플 컷은 어떻게 붙이도록 할까요?
요거 도안 잘 어울릴 것 같죠, 여기? 이렇게 위에다 이렇게 짝짝 붙여볼까? 한번 이거 붙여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붙여줬습니다. 여기 밑에도 수선이니까 붙일까요? 똑같은 도안이 나을까요? 아니면은 이게 나을까요? 근데 좀 너무 다른 거 붙이면 좀 이상할 것 같기도 하고 해서 이게 도안이 이거거든요? 강아지? 어울릴까? 그냥 똑같은 거 통일하는 게 낫겠죠? 그래서 약간 이렇게 공간이 이렇게 한정돼 보이는데 이걸로 붙이도록 할게요. 아, 이거, 이거나? 아, 이거 맞네. 어떻게 붙이지?
이것도 저 위에랑 약간 비슷한 느낌으로 붙여주었고 이렇게 수봉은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래도 나름 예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폴라인스가 없어가지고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나쁘지 않게 잘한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해요. 그럼 안녕, 핸나였어요.